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댓글창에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 주소를 남겨드렸습니다. 다양한 차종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에 최초 등록이 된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파이니스트 등급이란 g80 중에 끝판왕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단 다양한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Ghost door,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꽉 찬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시트 색상은 꼬냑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화사한 실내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칠천사백팔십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에 최초 등록이 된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파이니스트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듀얼 모니터 또한 기본 적용으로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풀 옵션급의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파이니스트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니스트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방향 지등과 엘이디 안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달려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많이 개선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십구 인치 스포터링 휠에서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야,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팔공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웅장함과 세련미까지 가미가 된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삼, 삼 점 팔 밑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하단부 또한 아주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잠깐 보여드리면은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급으로 지금 보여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실내 나파 가죽이 시에나 브라운 일명 꼬냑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을 이쁘게 나오는 헤드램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나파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도어 트림이 아주 깨끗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반적으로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이 차량의 실키로수 십이만 육천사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가져와서 이 차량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엔진 미션 누유 또한 없고, 그 다음에 차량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자, 방문해 주셨을 때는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드리니까 그런 부분들을 안심하시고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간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내려와서 구 점 이 인치 오 세대 내비게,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터치식으로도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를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옵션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일명 블루링크라고도 불리우는 옵션인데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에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시스템 지금 확인 중인데 정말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양쪽 옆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모두 여기 하단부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지기 버튼이나 around view 버튼, 그 다음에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전면부 상태 리어 우드와 나파 가죽으로 아주 이쁘게 마감이 잘 돼 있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에서부터 리얼 우드와 그 다음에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뒷좌석 시트 상태들 또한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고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듀얼 모니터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파워 버튼을 가운데서 눌렀을 때는 자, 이렇게 빠르게 적용이 되었는데 가운데 미니 컨트롤러로 이렇게 조정을 했을 때는 이렇게 빠른 접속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armrest에서 다 나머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들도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과 양쪽 삼 단 통풍 시트, 컴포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시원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 뒷좌석 이게 의자도 등받이 각도 조절하시면서 장거리 주행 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는 자, 이렇게 앞쪽 오 세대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같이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오 세, 그 미니 컨트롤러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미니 컨트롤러는 살짝 상처는 있지만 바로 이용하실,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모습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위쪽이 스웨이드로 전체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럽게 실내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지팔공 끝판왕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지팔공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파이니스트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듀얼 모니터 또한 기본 적용으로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칠천사백팔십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삼천구십만 원, 삼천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